요란하게는 요란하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, 어, 뭐 일회용 스파게티 같은데요. 이마트 갔다 반값으로 있어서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. 어, 숏 컷 스파게티 in tomato sauce 해가지고요. 파스타랑 뭐 토마토 퓨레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, 어, 뭐 외국에서 만들었을 텐데 어느 나라에서 만들었을까요? 어, 이탈리아에서 나온 거구나. 해가지고 이마트에서 수입 판매되는 제품이고, 영양성분도 표시가 안 되어 있나? 뭐라고 되어 있는데 영양성분은 표시가 안 돼 있고요. 가격이 한 이천 원대 하는 거 반값에 해서 구입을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먹는 파스타는 저는 처음 먹어보는데, 자, 즉석 스파게티라. 자, <laughs> 자, 위에 보고 깜짝 놀란 이유는, 자, 면발이 요렇게 돼 있네요. 예, 아주 작게 쓸려 있는 그런 느낌으로 돼 있어서요. 자, 다 나와라. 자, 오늘 두고 조금씩 먹으면 되니까. 자, 희한하게도 생겼다. 떡볶이가 생각나는 떡볶이식 파스타? <laughs> 자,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. 자, 요렇게 들어가 있는 방식의 스파게티고요. 향은 음, 토마토, 저기, 스파게티보다는 토마토 케찹 느낌이 <laughs> 물씬 나는 독특한, 이거 왠지 떡볶이처럼 쫀득쫀득할 것 같은 <laughs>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, 자, 여러분들은 상상해 보십시오. 과연 저게 무슨 맛이 날까? 떡볶이야, 스파게티야? 자, 되어 있는데, 자, 한번 그냥, 아니야, 하나만 먹어보자. 하나만. <laughs> 또 맛이 날래나? 자, 요렇게 들고요. 자, 하나만 먹어보면, 음, 파스타긴 파스타인데 어떻게 보면은 일반 파스타 그 정도도 사이즈인데 그거를 좀 잘게 썰어 놓은 느낌이죠. 네, 그렇, 이게 누가 보면 진짜 떡볶이 아니에요? <laughs> 그럴 수도 있겠는데, 음. 한꺼번에 먹으니까 그 파스타의 그 저기 약간 좀 쫄깃쫄깃하고 탱탱한 거하고 좀 거리가 멀고요. 보통 좀 불은 파스타? <laughs> 그러니까 약간 떡볶이 같은 느낌도 나요. 나긴 나는데 소스는 토마토 소스긴 한데 일반적인 그 우리나라에서 해먹는 그런 토마토 그런 거라기보다는 좀 토마토 케첩에다가 물을 탄 듯한 느낌이고요. 면발은 그냥 흐물흐물해서 뭐 그렇게 맛있다 그 정도까지는 모르겠고, 그냥 뭐 가끔씩 저기 뭐라 그럴까, 비상용? <laughs> 전시 대비용? 뭐 그럴 때 정도로 드시는 건데 뭐 이렇게 맛있다 그 정도까지는 아니네요. 개인적으로도 스파게티 해 먹을 때 면을 한 팔 분만 삶으라 그러면 한 십 분 넘게 삶는데, 이거는 뭐 그냥 좀 많이 불은 느낌?
해가지고 스파게티랑 좀 다르고 떡볶이하고 스파게티 중간 정도? <laughs> 되는 독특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여하튼 이렇게 해서 이마트에서 판매되니까 요 면발을 가지고 떡볶이를 만들면 어땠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, 이런 제품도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기회 되시면 맛있게 드셔보시고 행복한 하루들 만들어 나가시는 여러분 되세요. 희한도 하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